타이니봇.
타이니봇.
전손이다.
오! 번호판까지 받았어요.
전시하는 곳 제일 첫 번째로 만날 수 있는 차. 오!
반짝이 눈이 부셔 십가지 색깔로 골라봐 꼭 들어 반짝반짝. 미니 미니 귀여운 미니 로드스터 등장.
집에 갈 때도 너가 미니 운전해.
오늘 어디 가는지를 알려줘야지.
오늘 타이니봇.
앞에 어디 써있어?
타이니봇.
너가 이렇게 셀카를 찍어봐야지.
아.
우와. 안녕하세요. 요. 요. 엄청 빠르게 하셨어요. 아, 정말요? 영혼을 갈아 넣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예쁘다. 썸네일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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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썸네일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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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타이니봇 그 잡채. <laughs> 양 이뻐요.
I just fade away.
더 드림핑에서 합니다, 오늘은. 저는 전에 용인 스피드웨이? 그때 넥센 때 하고 이런 데는 두 번째라. 어씨, 경사가.
Hey, this is Tiny Bot. Hey, this is Tiny Bot. We don't just wrap cars, we wrap dreams. Drive the vision, feel the gleam. Pick your universe.
City lights in every curve, paint a speed you can't unlearn. Two-door moves through neon streams, TinyBot wraps the racing dream. Every layer built with care, every shine, we're everywhere. Light and motion intertwined, that's the signature line. Feel the color in your veins, we turn reflections into flame. Tiny bot, tiny bot, tiny door, you see where wrapping meets velocity. Tiny bot, tiny bot, tiny bot, tiny bot, we wrap the world in color. Tiny bot, tiny bot, tiny bot, tiny bot, we wrap the world in color. P P F tint gloss discover. From Seoul U L A, we own the light. Shifting shades through day and night. Shifting shades through day and night. Tiny bot, tiny bot, tiny bot, tiny bot. Turn motion.
그냥 시원하게 깨자.
오, 어?
시원하게 깨자.
용품들 굉장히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 세 시 반, 다섯 시 반에 여기서 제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윤성로를 이겨라. 이따 기회 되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줘봐. 네.
마스크 없나? 피디.
아유.
에이.
아니 이렇게 나 찍고 다니면 되게 부담스러운데?
이거 맞잖아.
타이, 타이니봇 대표님이 없는데?
그래?
어. 없으면 말 걸 수가 없어.
혹시 그 번호판 가드 있나요?
아니요, 번호판 가드요.
네.
차량용의 피...
전시차인데, 타이니봇.
아, 전시차요?
네.
이거 약간 그 잘 만들었다.
약간 빛나 누나 스타일로 해줄까?
뭐?
번호판 가드 받았어요.
이거 이거 콘텐츠가 될까?
<laughs> 안 되지. <laughs> 빛나 누나 편집하면서 짜증 존나 낼 듯.
바, 바로 바로 편집당할 것 같은데 우리.
내가 이랬다고? 이러면서. 타코 먹어도 되고, 햄버거 먹어도 되고, 핫도그 먹어도 되고, 상관없음.
타코랑 햄버거야 저게?
치킨버거.
어? 신사용 써있네?
응.
간판에?
아까 신상이 쭈꾸미 판다는데? 저기?
어, 쭈꾸미 먹으러 갈까?
쭈꾸미 먹으러 가실?
근데 쭈꾸미 베렌 별명이잖아. <laughs> 베렌 별명이라고.
아? 차이
베렌인가 민인가 그 별명이야. 오늘 제일 가지고 싶은 차 베스트 one을 뽑아보자.
줄 거임?
와,
뭐냐 이거 분노의 질주야?
이거 이거 우리나라에선 안 되는 차지. 얘는 와이퍼 하나네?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에어컨 안 나올 것 같아. 오, 개맛있겠다.
싹털차.
아니 미션 개맛있겠다.
오.
저 사이드 브레이크잖아.
음, 이거
와, 와 진짜 완, 완전 진짜 싹털이네?
핸들 걸려있나? 음, 뭐 핸들 안 걸려있네? 아, 걸려있구나 저기 앞에.
오.
이게 뭔 차임?
근데 어쨌든 이거는 서킷 가는 차긴 하네? 뭔 차야?
떡기 까는 차는
근데 배기구가 소박해. 하나야.
타이어를 보면은 알아요. 네. 이거 보이죠?
와, 이이오 왜 이렇게 작아?
이거 보이지? 끝에 다른 거.
어.
얘는 가는 차가 맞다.
앞뒤랑 달라. 이거 비 올 때 잘 달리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야?
라이트 아님 그냥? 랠리차인가?
아, 그러겠다.
랠리차?
진짜 랠리차 같다. 느낌이. 라디에이터도 엄청 커.
그러네.
그냥 꽉 채웠어, 앞에.
매니저님 차야?
어. 매니저님. 저 이거 할까요? 이러는 거야. 이미 주문 다 해놓고.
응. 뭐하는?
차쟁이 특. 이미 다 할 거면서 물어봄. <laughs>
매니저님 불러서 나 손 좀 씻어도 되냐고 물어보면 <laughs>
아, 그래가지고 캔 뭐 쓸까요? 물어봤었구나.
뭐라고요?
어?
뭐라고요?
너무 잘 봤다고. 차 멋있네. 내 차가 제일 안 멋있는 것 같아, 여기서.
<laughs> 아, 나 주,
내 차 너무, 내 차 너무 약간 심플해.
주작, 주작.
난 처음 봐.
왜? 오! 오!
왜?
어? 아, 저거 땅 평평했으면 그대로 갔음. 그러니까 하고 들려서 이렇게 갔잖아. 원래 그냥 쭉 가는 거거든.
이 기록을 깨면 돼. 일 분 십육 초. 서킷 가봤어?
면허는 없는데요?
큰일 났다. 전손이다. <laughs> 과연 윤성로를 이겨라.
오토매틱으로 세팅돼 있어서
이길 수 있을지.
네, 그래서 그냥 하시면 되고요. 네모난 버튼이 시점 전환 버튼이고 의자 앞뒤 조정은 따로 안 돼서 이 포지션 그대로 진행돼요.
과연 윤성로를 이길 수 있을지.
싫어.
첫 랩은 연습이니까.
아, 나도 펠로스터 갖고 싶다. 아, 펠로스터 갖고 싶다. 아, 진짜? 진짜? 그걸로 펠로스터 주는 거야,
<laughs> 번복하냐고. <laughs>
아,
아우씨. 섰어요? 구경하고 있어요. 네. 정모 대표님과 우리 모토 미드필더 남교형님. 네, 네, 구경만 하세요. 네, 구경만 하고 갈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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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살렸어. 오. <laughs> 아. 요거를 다 잡으면 저 기록이 나오긴 하겠다. 나 육 초 줄였네, 육 초.
재밌는데?
<laughs> 일 분 삼십 초입니다. <laughs> 이 기록은 진짜 실수를 안 해야지 나오는 기록이네요. 차 많고, 저는 여기 전시하는 곳 자리가 안에는 없어갖고 여기를 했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 만날 수 있는 차. <laughs> 썸네일이다.